안녕하세요. 오늘은 OKX 거래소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모두 OKX 거래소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제가 이 영상에서 OKX 거래소 회원 가입부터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시청하시고 OKX 거래소에서 좋은 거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댓글에 제가 링크를 하나 남겨놨는데요. 이 링크를 타고 들어오셔서 회원 가입 진행하시면 수수료 30% payback 혜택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제 링크로 가입하셔서 거래하실 때 발생하는 수수료 payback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회원가입부터 진행해 보겠습니다. 댓글에 있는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이런 회원가입 창이 하나 나오는데요. 이메일 입력해 주세요. 이메일 입력해 주시고 하단에 sign up 버튼 눌러서 가입하시면 되는데요. 그런 다음에 방금 입력한 메일에 메일함 들어가 보시면 인증코드가 도착해 있는 메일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인증코드 입력해 주시고 휴대폰 번호도 입력하신 다음에 Verify Now 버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이제 핸드폰으로 숫자 6자리가 도착할 텐데요. 숫자도 마찬가지로 입력해 주시고 South Korea 확인해 주신 다음에 Next 눌러주세요. 그럼 이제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면 되는데요. 여기서 최소 8자리 이상 쓰셔야 하고 대문자와 숫자, 특수문자가 꼭 하나씩 포함되어야 비밀번호로 쓰실 수 있으니까요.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Next 버튼 눌러주시고 회원가입 마치셨는데 그 다음에는 KYC라는 인증 절차를 진행해야 합니다. 아이폰은 앱스토어에서, 갤럭시는 플레이스토어에서 OKX 거래소 검색해 주시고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다운로드 받으신 다음에 접속하시고 sign up 버튼이 아니라 로그인 버튼 눌러서 아까 입력했던 정보들로 로그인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로그인 해주시면 퍼즐을 맞추시면 되고 이렇게 하면 로그인이 되고 Verify Now라는 버튼이 중간에 보이실 건데요. 이걸 누르시면 KYC 인증이 진행되게 되는데 이제 신분 인증 수단 유형을 선택해야 합니다. South Korea인 거 확인해 주신 다음에 편하신 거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신분증으로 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분증 정면부터 촬영하셔야 하는데요. 프레임에 맞추면 자동으로 촬영되니까 프레임에 맞춰주시고 이어서 뒷면 사진까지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셀카 인증하시면 되는데 본인 얼굴 비춰서 인증을 하게 되면 완료가 되는 거고 평균적으로 2분 정도 소요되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검토가 끝난 후에 나오는 화면에서 Next 클릭, 마지막에는 주소 입력만 하면 되는데요. Street 주소는 도로명으로 주소 입력해 주시면 되고 한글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city와 state에 시를 입력하시면 되는데요. 살고 있는 시를 입력하면 되니까 서울시나 부산시, 인천시 등 여러 가지 시 있죠. 시를 써주시면 되는 거고 우편번호는 입력 안 하셔도 됩니다. 그렇게 하면 1단계 신원 인증 끝나고 Verified로 변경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런 다음에 구글 OTP 보안 인증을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보안 인증 같은 경우에는 먼저 OKX로 들어오셔서 좌측 상단 네모 눌러주시고 오른쪽 화살표 클릭, 그 다음에 Security, Security Center, Two Factor Authentication 이 세 가지 단계를 순서대로 눌러주세요. Two Factor Authentication을 활성화시켜 주신 다음에 Send Code 누르고 코드 입력해 주시고요. OK 누른 다음 다시 뒤로 가기 누르시고 Authenticator 앱을 눌러주세요. Next 클릭, 이 네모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복사됩니다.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앱스토어에서, 갤럭시 쓰시는 분들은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OTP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하신 다음에 우측 하단 플러스 버튼 설정키 입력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OKX, 키에는 아까 복사해준 코드 붙여넣기 해주시면 OTP의 숫자 6자리가 생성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숫자 코드 기억하셔서 OKX 어플로 돌아오신 다음에 Send Code 누르고 그림 순서대로 눌러주신 후에 구글 OTP에서 나오는 6자리 코드를 그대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수수료를 최대한 많이 아끼기 위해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 드렸던 코드로 가입하신 후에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